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저는 이틀째 종합검진을 받고 있습니다만, 자, 여기 병원에 검진을 들어오면 자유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바깥을 나가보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는 그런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아침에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공기도 좋고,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무덥다고 합니다. 무덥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하루 일과 22년 7월 27일 하루 일과를 더위와 잘 싸워서 이기시길 바랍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하루하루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눈만 뜨면 걱정이고, 이거 아니면 저거고, 걱정들이 항상 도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또 하루 근심 없는 행복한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도 그래서 오늘까지 이 검진을 받으면은, 자, 또 오늘 내일까지만 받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자, 이 검진을 받는다는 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힘들고, 이 아픈 사람들한테는 정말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또 이렇게 긴 다리가 있는데, 조양강 다리 밑으로 아주 유유히 흐르는 아주 물이 잔잔하게 흘러가는 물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저렇게 흘러가는 물처럼 유유히 조용히 한적하게 이렇게 흘러서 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보면 그렇게 걱정들이 녹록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저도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저도 매일 눈 뜨면 걱정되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또 이리저리 검사를 또 한다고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오늘 내일까지 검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무엇을 할지 자, 이건 또 기다려서 결과가 나오면서 또 어떤 검사를 해야 될지 그 이야기를 또 들어봐야 됩니다. 자, 이 멀리 보이는 저 산중턱에 걸려있는 안개들이 자, 정말 아름답습니다. 우리 사람들 마음도 이렇게 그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아름다운 사람들도 마음이 착하고 아름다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또 내 마음 같지 않으니까 그 악한 사람도 있고 못된 사람도 있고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지금 현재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은 그 옥상입니다만은, 자, 여기 그 장기 환자분들이 이렇게 상추, 고추를 이렇게 아주 이쁘게 가지런히 잘들 심어서 이렇게 고추들이 이렇게 많이들 달렸네요. 많이 고추들이 많이 열었습니다. 열었는데, 자, 여기에 이제 환자분들이 심심풀이로 이렇게 심어 놓은 거에, 자, 작물이 참 잘 됐습니다. 잘 됐고, 또 여기는 상추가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심심풀이로 심어 놓은 작물들이 이렇게 잘 됐네요. 자, 이곳에 그 장기 환자들을 보면은 죽을 때까지 죽어서 나가지, 여기에 장기 환자들은 살아서 나가지를 못한다. 그리고 각자들 자기가 심어놓은 그 파며 고추며 이렇게 그 자기 이름표들을 다 누가 해놨는지 이렇게 붙여놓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여기 와서 지금 이렇게 그 보니까, 자, 양반들이 여기에 장기 입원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이 정말 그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구나 사람은 이 세상에 한번 태어나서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것인데, 자, 불행하게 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살다가 불행하게 간다는 것이 정말 그 우리 인생에 얼마나 그 오점을 남기고 가겠습니까? 하지만 그게 또 어디 우리 그 사람들의 몸에 병이 한번 오면 그게 또 그렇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건강하게 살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쉽게 되질 않으니까 여러 가지로 안 된 점들이 상당히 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 건강은 건강할때 지키라는 그런 그 어르신들의 말씀이 자, 지금에는 새삼스럽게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하루 행복한 하루, 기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자, 이 조양강이 흐르는 정선병원에서 이틀째, 자, 야인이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